아, 예, 유퉁입니다. 오늘 우리 미미, 예, 미미, 리틀 리사이틀. 우리 미미 리틀 콘서트. 인연, 알아요, 사랑참, 새벽비, 남행열차, 옆집 누나, 남이가, 평행선, 그 강을 건너지 마오, 님이여, 애모, 보랏빛 엽서, 사랑님, 그때 그 사람, 남자는 배, 여자는 항구, You Raise Me Up, 정말 좋았네, 또 만났네요, 아름다운 강산, 행복한 나라, 사랑아, 어머나, 눈이 나리네, 여러분, 꾸이꾸이, 백만송이 장미, 하바나, 미녀는 괴로워, 마리아, 아베 마리아 하는, 그 다음에 개구쟁이, 예, 총 29곡이 되겠습니다. 이 노래 중에 여러분들께서 선곡한 노래, 예, 9곡, 3곡하고 쉬고 또 3곡하고 쉬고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오후 8시, 예, 오늘 오후 8시, 7시, 8시, 7시, 5시 반, 밥 먹고, 7시, 네, 7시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7시, 예, 우리 미미 콘서트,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 7시입니다. 이렇게 노래를 쭉 여러분한테 보여준 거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곡을 해 주십시오. 여러분들이 신청한 곡 중에 9곡을, 예, 우리 미미가 하고 또 나머지 또 듣고 싶은 거는 저한테 신청을 해 주시면 됩니다. 예, 오늘 불타는 금요일 미미와 함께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저녁 7시 미미 콘서트에서 만나요. 오케이. 카트!